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주군 두서면에 있는 금다육입니다. 오늘은 전체적으로 다 화분을 냈습니다. 어, 새 화분들도 많고요. 중고 화분도 조금은 섞여 있습니다. 전부 다 가격 착하게 많이 나왔고요. 어, 이런 가격으로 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착한 가격들 많습니다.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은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 번부터 하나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. 일 번 읍내분이고요. 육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 십이에 높이가 이십이 나오고요. 자, 요거 보세요. 이렇게 키도 높고 빨간 꽃이 그려져 있고 요게 판매가가 십이만 원짜리 읍내분입니다. 자, 이렇게 큰 아이를 육만 이천 원 냈습니다. 종이컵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요즘 이렇게 롱분 많이 찾으시지요? 자, 요런 거 가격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 번, 자, 요것도 읍내분이고요. 지름이 십이 점 오, 높이가 이십 나옵니다. 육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렇게 나무에 벚꽃 핀 것 같은 요런 모습이지요. 자, 청, 파란 바탕에 요렇게 키도 높으면서 십이만 원짜리를 육만 이천 원에 냈습니다. 그 다음 삼 번 서현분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사 점 오, 높이가 십칠 나옵니다. 둥근 분이고요. 자, 밑에 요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사 번 홍조분이고요. 요건 한 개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 십일, 높이가 십육 나오고요. 자, 요렇게 하얀색이 있고요. 여기 보석이 들어가 있고 굽에 요렇게 장식되어 있습니다. 또 약간 검은 보랏빛 요런 나는 아이도 있고요. 자, 한 개에 만 삼천 원입니다. 요거 세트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 번 수다쟁이 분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사각분이고요. 가로 십, 높이가 십사 나옵니다. 요게 아마 이 판매가가, 어, 이만 팔천 원, 구천 원 그 정도 나올 겁니다. 자, 만 팔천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육 번 수다쟁이 분이고요. 사각분 가로 십일, 높이가 십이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꽃장식이 많은 아이, 요것도 제법 비싼 아이인데 이만 원에 드리, 드린다고 합니다. 자, 가격은 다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칠 번 미르공방 한 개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 한 개 이만 원짜리일 겁니다. 지름 십, 높이 구 나오고요. 자, 물마름이 좋은 아이, 앞에 장식 이렇게 들어있고 나비 한 마리씩 붙어 있고요. 꽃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 팔 번 손물레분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이 점 오, 높이가 십사 나오고요. 요거 판매가 삼만 원 적혀 있네요. 자, 요런 아이 앞에 장식이 있고요. 보석 있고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구 번 손물레분이고요. 가로로 십이, 높이가 십 나옵니다. 요거는 사각분이고요. 자, 앞에 요렇게 또 장식 붙어 있고 요즘 손물레분 안 나오지요. 자, 새로 안 만들고 있는데 요런 아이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만 삼천 원입니다. 가격 너무 좋네요. 그 다음 십 번 생경분이고요. 한 개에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지름이 약간 둥근 사각이네요. 가로로 십이, 높이가 십이 나옵니다. 생경분. 자, 앞에 요렇게 장식이 들어가 있고요.
그 다음 십일 번 하나 공방 하나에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지름이 십이, 높이가 십이 나옵니다. 자, 꽃을 빨간 꽃을 이렇게 다 그려놨습니다. 이쪽에 노란 꽃도 있고요. 자, 예쁜 꽃을 그려놓은 아이 하나 공방 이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이 번 요거 하나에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수입분이고요. 약간 타원으로 이렇게 옆으로 길게 생겼지요. 가로로 십칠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앞에 꽃장식이 이렇게 붙어 있고요. 그 다음 십삼 번 홍조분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야, 이 정도 크기에 이만 원이면 가격 좋습니다. 지름 십칠, 높이가 십이 나옵니다. 자, 앞에 장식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. 자, 홍조분. 자, 크기 좋습니다. 그 다음 십사 번. 자, 요거는 숙화분 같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지름 십, 높이가 십팔 나오고요. 자, 요렇게 키 높은 나이 요런 거 가격 엄청 착하지요. 그 다음 십오 번 둥근분 하나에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지름이 십육, 높이가 십삼 나옵니다. 자, 요런 아이들도 좀 무난하게 아무거나 심어도 괜찮을 것 같지요. 크기 좋습니다. 팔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십육 번 요거는 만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사, 높이가 십칠 나오고요. 자, 이렇게 키가 살짝 높은 아이. 자, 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십칠 번 예운분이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사, 높이가 십 나오고요. 자, 요거는 개구리발 요렇게 돼 있죠. 예운분 이 정도 크기에 팔천 원이면 요거 가격 좋고요. 그 다음 십팔 번 예운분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사, 높이가 십삼 나옵니다. 자, 크기 한번 보시고요. 자, 이렇게 크기도 좋고 개구리발 요렇게 들어 있습니다. 자, 요거 하나가 이 정도가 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십구 번 홍조분이고요. 사각분 큽니다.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로로 십칠, 높이가 십오 나옵니다. 앞에 장식 한번 보시고요. 자, 빨간 바탕에 이렇게 장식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홍조분도 가격이 꽤나 있는데, 자, 이 정도 가격으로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 번 일반분 하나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이십, 높이가 십오 나오고요. 넓게 생긴 아이죠. 자, 청색을 띠고 있고 이 정도로 큼직한 아이 군생 심기에 딱 좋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일 번 사각분 하나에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에가 가로가 십이, 높이가 십팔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키 높은 아이 사각분 한 개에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이십이 번, 자, 요거는 두 개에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칠 점 오, 높이가 이십오고요. 자, 요렇게 키가 높은 아이, 어, 보리같이 요렇게 새겨놨습니다. 또 여기 키가 살짝 작은 아이, 요 아이도 있고, 요건 한 키가 한 이십 원 되겠네요. 자, 요렇게 팔천 원 나왔습니다.
그 다음 이십삼 번 건이분 큼직한 아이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사각분 가로로 십칠, 높이가 십육 나옵니다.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. 건이분. 자, 이 정도 큰 아이 만 삼천 원 가격 다 좋고요. 그 다음 이십사 번 지름이 십팔이고 높이가 십사 나오는데 요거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밑에 요렇게 생겼고요. 자, 요건 뭐, 무슨 분인지 글씨를, 어, 아라토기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이렇게 큼직한 아이, 물마름이 좋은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이십오 번 요거는 만 원 나왔고요. 지름 십일, 높이가 십칠 나옵니다. 자, 요렇게 키 높은 아이, 스마일 요렇게 돼 있네요. 이십육 번 둥근분 하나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육, 높이가 십삼 나오고요. 자, 요거는 좀 얇게 빚어져서 요, 요렇게 괜찮습니다. 무게감도 생각보다 괜찮고요. 자, 요렇게 그, 사선으로 그림 그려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칠 번 명화분이고요. 하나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 십삼, 높이가 십이 나오고요. 자, 요렇게 집 모양의 나무 그림이 들어가 있지요. 명화분 만 삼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이십팔 번 일사분 하나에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가로가 십, 높이가 십삼 나오고요. 자, 캔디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. 그 다음 이십구 번 서현분이고요. 한 개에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 점 오, 높이가 십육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키가 큰 아이, 빨간 물감이 뿌려져 있는 이런 모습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 번 여기는 삼 종에 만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자, 요렇게 앞에 꽃장식이 하나씩 붙어 있고 색깔 한번 보시고요. 자, 세 개에 만 원 나왔습니다. 크기도 좋고요. 그 다음 삼십일 번 양이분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 십, 높이가 십이 나오고요. 자, 요렇게 보라색 꽃이 붙어 있습니다. 요쪽에 양이 적혀 있고요. 자, 요런 아이가 만 사천 원이고요. 삼십이 번, 자, 요거는 공방분이고요. 하나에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 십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자, 빨간 꽃을 요렇게 그려 넣었습니다. 자, 뒤쪽에는 꽃잎 하나씩 흩날리게 표시를 해놨고요. 자, 이 아이 만 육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삼 번 다나에서 나온 그리미 화분 이 종에 만 원 나왔습니다. 가로 구, 높이가 십삼 나오고요. 앞에 꽃이 크게 한 송이씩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. 요거, 요 정도 크기 되고 괜찮은 아이가 한 개 오천 원이면 요거 가격 너무 좋습니다. 그 다음 삼십사 번 민화분 하나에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사각분 가로로 구, 높이가 십사, 키 높은 아이입니다. 빨간 보석이 반짝반짝하고 있네요. 요거는 만 팔천 원이고 또 요거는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둥근분, 자, 지름이 십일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자, 색깔은 근데 요렇게 비슷하게 나와 있습니다. 빨간 보석이고요.
그 다음 삼십오 번, 여기는 네 개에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와, 가격 대박입니다. 지름이 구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청색 두 개, 녹색 두 개, 이렇게 해서 네 개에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십육 번 민화분 하나에 이만 원 나왔습니다. 가로가 십이, 높이도 십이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노란 나무 그려놓고 노란 보석이 반짝반짝하지요. 삼십칠 번 여기는 네 개에 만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팔, 높이가 십이 나오고요. 자, 앞에 이렇게 장식도 붙어 있고 약간 청색 계열 두 개, 붉은 계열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네 개에 만 원이면 한 개 이천오백 원인데 크기는 종이컵보다 키도 더 크고 사이즈도 좋습니다. 이 아이를 네 개에 만 원 드립니다. 그 다음 삼십팔 번 생경분이고요. 두 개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정사각분, 가로 구, 높이도 구 나옵니다. 자, 같은 장식으로 되어 있고 색감만 다른 요 아이 두 개에 만 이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구 번 꽃담분이고요. 한 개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 구, 높이 십일 나오고요. 이렇게 핑크 꽃이 있는 게 있고 노란 꽃이 있고요. 자, 한 개에 만 삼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사십 번 여기는 예운분 삼 종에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, 높이가 구 나옵니다. 와, 요것도 가격 너무 좋습니다. 한 개에 오천 원씩. 야, 예운분인데. 자, 이렇게 요거 다 지금 새 화분인데도 이렇게 착하게 냈습니다. 그 다음 사십일 번 건이 이 종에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 십삼, 높이가 십이 나오고요. 자, 이 아이도 흙을 보시면 이렇게 안에 이렇게 거친 표시가 납니다. 점이 많이 찍혀 있고 요럴수록 거칩니다. 자, 요런 아이를 두 개에 만 사천 원 가격 엄청 착하게 나왔습니다. 가볍고 좋습니다. 그 다음 사십이 번 수다쟁이 분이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직사각 모양이고 위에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. 가로로 십오, 높이가 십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수다쟁이 붙어 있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만 구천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사십삼 번 요거는 예운 휴식분이고요. 두 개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 팔 점 오, 높이가 칠 나오고요. 자, 이렇게 노란 바탕에 꽃장식이 되어 있습니다. 두 개에 만 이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사십사 번 여기는 한 개에 꽃담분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사각분이고요. 가로 십, 높이도 십 나오고요. 자, 핑크색, 노란색 이렇게 꽃이 있습니다. 사각분 한 개에 만 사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사십오 번 요거는 희야분이고요. 한 개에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이, 높이가 십 나옵니다. 자, 요게 한 개에 삼만 이천 원짜리인데 만 팔천 원 해드립니다. 자, 노란 바탕에 꽃이 그려져 있고요. 그 다음 사십육 번 수다쟁이 분이고요. 사각분 요거 하나에 만 구천 원 드립니다. 가로 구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자, 요렇게 얘네 뒷모습이 있고 옆에는 또 요렇게 장식이 붙어 있고요. 코스모스 꽃 같네요. 요거 하나에 만 구천 원입니다.
그 다음 사십칠 번 읍내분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, 높이가 십삼 나오고요. 자, 요거는, 어, 조금 나온 지 시간이 조금 지난 읍내분이죠. 자, 그래서 더 착하게 만 오천 원 냈습니다. 그 다음 사십팔 번 하나분 하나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 점 오, 높이가 십 나오고요. 자, 요거는 코스모스를 그려놨네요. 자, 요런 모습 한 개에 만 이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사십구 번 희야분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 십일, 높이 십일 나오고요. 자, 여기 희야 적혀 있고요. 여기 꽃이 노란 꽃이 두 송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오십 번 가온분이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속파기 화분이고요. 자, 요렇게 앞에 꽃이 들어가 있고, 자, 주물럭 화분이지요. 여기 다 파내 가지고, 어, 요렇게 모양을 잡았습니다. 그 다음 오십일 번 요것도 가온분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가로 구, 높이 구 나오고요. 자, 입구가 요렇게 또 평범하지 않게 요렇게 해놨습니다. 자, 꽃장식 들어간 거 보세요. 자, 이 아이 만 팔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오십이 번 명화분 두 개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 십일, 높이가 구 나오고요. 자, 요렇게 오렌지색이 있고 보라색이 있고요. 자, 요렇게 두 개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삼 번 도양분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건 전체가 다섯 개입니다. 자, 지름이 오, 높이가 구 나오고요. 자, 요거 참 귀여운 아이네요. 자, 꽃이 연한 보랏빛, 연한 노란색, 빨강, 핑크, 하늘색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와, 너무 귀엽습니다. 깜찍하네요. 다섯 개에 만 이천 원. 와, 가격 좋습니다. 그 다음 오십사 번 읍내 속파기 분이고요. 요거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가로로 십, 높이가 팔 나오고요. 자, 요렇게 노란 바탕에 매화꽃처럼 요렇게 들어가 있네요. 그 다음 오십오 번 읍내분이고요. 요건 속파기는 아니고, 어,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가로 십, 높이가 팔 나오네요. 자, 요렇게 매화꽃처럼 요렇게 그려놨지요. 요거 모양은 두 개가, 자, 약간 타원이고 원이고 요렇게 다르긴 한데 앞에 그림은 또 같은 모양으로 요렇게 해놨습니다. 벚꽃처럼 매화처럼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오십육 번 깨비, 깨비분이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팔, 높이가 십 나오고요. 자, 깨비분은 요렇게 나무 형상화 되어 있지요. 나무에 꽃이 핀 것처럼 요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 만 칠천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오십칠 번 여기는 꿈공방 삼 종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어, 받침까지 하면 사 종이네요. 자, 요거 작아도 참 귀여운 아이죠. 육에 육 나오고요. 자, 너무 귀엽습니다. 노란 꽃, 청색꽃, 노란 꽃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 받침대까지 다 따라가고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한 개에 뭐 적어도 오천 원씩은 다 합니다. 자, 요것도 가격 좋고요.
그 다음 오십팔 번 삼 종에 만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, 높이가 십이 나오고요. 자, 앞에 장식을 하나씩 달고 있고, 이런 건 아마 수입분일 겁니다. 그래서 가격 아주 착하게 나가고요. 그 다음 오십구 번 이 종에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 십일, 높이가 십일 나갑니다. 자, 요거 한 개만 해도 가격이 조금 있는데, 아, 엄청 착하네요. 여기 안쪽에 보시면 살짝 물구멍에 갈라짐이 살짝 보입니다. 자, 근데 뭐 뒤에서 보면은 문제는 없고요. 안에만 그렇습니다. 심으면 안 보이는 아이죠. 자, 그래서 더 착하게 두 개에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 번 선이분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 길이로 십사, 높이가 십일 나옵니다. 자, 물고기 모양입니다. 한번 보세요. 자, 여기는 옆면. 자, 보겠습니다. 요렇게. 자, 옆면에 물고기 모양. 선이분이고, 어, 요것도 가격 엄청 착하게 나왔습니다. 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일 번, 여기는 하나분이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이렇게 노란 꽃을 그려놨습니다. 자, 이쪽에도 꽃이 있고요. 자, 한 개에 만 칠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육십이 번, 요것도 하나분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, 높이가 십 나옵니다. 자, 요렇게 꽃을, 핑크 꽃을 붙여놨네요. 그 다음 육십삼 번, 요거는 본토분이고요. 한 개에 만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일 점 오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요렇게 꽃을 그려놨습니다. 또 굽은 요렇게 생겨 있고요. 그 다음 육십사 번 산토방분이고요. 한 개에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삼, 높이가 십 나오고요. 전에도 요렇게 빨간 꽃을 그려놨고, 자, 요렇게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육십오 번 산토방분이고요. 한 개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지름이 십삼, 높이가 십 나옵니다. 자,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아이. 자, 세로 줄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육십육 번 흙이랑 분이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약간 타워 모양이지요. 가로로 십육, 높이가 십 나옵니다. 자, 요렇게 흙이랑 적혀있고 꽃바구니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것도 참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육십칠 번 희야분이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 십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자, 이쪽에 희야돼 있고 여기 꽃이 장식돼 있고요. 노란 꽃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육십팔 번 여기는 삼 종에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마리분인데요. 요거 한 개만 해도 만 사천 원은 충분히 나옵니다. 자, 요거 예쁘게 생겼습니다. 청색 골지 모양에다가 앞에 꽃을 붙여 놓고요. 자, 요거는 밑에 보시면 여기 자, 배수구멍 옆에 금이 있지요. 하나가 있어가지고 어, 그래서 안쪽에서 보면은 또 아무런 그거는 표시는 없고요. 자, 그래서 더 착하게 나왔습니다. 요거 하나만 해도 만 사천 원 충분히 합니다. 거기다가 요런 하늘색의 꽃 있는 아이, 또 매화꽃 그려진 요런 작은 아이까지 세 개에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
그 다음 육십구 번 여기는 네 개에 팔천 원 나왔습니다. 한 개에 이천 원. 와, 좋습니다. 가로 구, 높이가 십 나오고요. 다 같은 모양이고요. 색깔은 조금씩은 이렇게 차이 있습니다. 거의 똑같지요. 이렇게 거친 흙은 물마름이 좋아서 다육이 키우기에 또 좋습니다. 그 다음 칠십 번 사각분 요거 하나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정사각 모양이고 가로 십 점 오, 높이가 십팔 나옵니다. 요렇게 키 높은 아이 하나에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